이거 정수 부분은 n이지. 너 루트 5의 정수 부분이 몇이야? 2지. 왜 2야? 2의 제곱에서 3의 제곱 사이에 있잖아. N제곱 더하기 n은 n의 제곱부터 n 플러스 1의 제곱 사이에 있잖아. 이거 사이에 있는 거 알겠어? 그럼 루트 다 씌워봐봐. 루트 다 씌워주면 n부터 몇 사이에 있는 거야? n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거지. 이거 똑같아. 5가 2의 제곱이랑 3의 제곱 사이에 있잖아. 그래서 여기다 루트 다 씌워주는 거 아니야? 그럼 얘는 2고 3이니까 2점 몇이니까 정수 부분이라고 하지. 정수 부분 몇이야? n이야. 그래서 fn이 뭐야? 그냥 n이야. 간단하지. fn은 n이야. 그럼 소수 부분은 어떻게 돼? 소수 부분은 나한테서 정수 빼면 되는 거 아니야? 나 자신에서 정수 빼면 되니까 gn은 이거야. 이 말 이해돼? 그래서 gn분의 fn. 자, gn 분의 fn 정수 부분이야. 유리화 시킬게. 유리화 시켜주면은 n분의 n의 루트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n 이렇게 되지. 그럼 여기서 n은 어떻게 돼? 약분 되지. 이거 정수 부분은 아까도 n이라며. n 땡땡땡인 거지. 근데 거기에 몇이 더해져 있어? n이 더해져 있으니까 2n 땡땡땡이지. 그 답이 뭐야? 그래서 2n이야. 알겠냐?